안녕하세요. 오늘은 나이와 상관없이 건강과 활력을 지키는 저속노화 식단 건강 식탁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식사 습관 한번 영상으로 배워볼까요? 나이가 들수록 어떻게 먹으면 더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을까? 궁금하시죠? 저속노화 식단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핵심 원칙과 실천 팁, 집에서 따라하는 건강 레시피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통곡물, 채소, 해산물, 하얀 쌀, 흰 밀가루 대신 현미, 귀리, 보리, 고구마 등 통곡물 활용. 다양한 색의 제철 채소와 해조류도 듬뿍. 채소 통곡물은 노화를 늦추는 섬유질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저염저당 식단. 짠 음식, 단 음료 대신 담백하고 자연의 맛을 살린 요리 강조. 소금, 설탕은 점차 줄이고 허브나 천연 양념으로 맛내기. 식물성 단백질 늘리기. 콩, 두부, 견과류, 들깨, 고추장 없는 나물무침 등. 식물성 단백질은 혈관 건강과 체중 관리에 좋아요. 붉은 고기 가공식품 적게. 육류는 양을 줄이고 오히려 가끔만. 베이컨, 소시지류 대신 생선이나 달걀 선택. 항산화 식품 추가하기. 블루베리, 토마토, 브로콜리, 아몬드, 마늘, 녹차 등. 오늘의 건강 밥상 예시. 통곡물밥, 브로콜리 당근 볶음 두부구이, 김치 한 접시 구운 고등어 또는 삶은 달걀. 올리브오일 소량, 견과류 조금, 허브 솔솔. 현미 귀리밥은 밥솥에 물만 맞추면 너무 쉽죠. 두부구이 김에 감싸서 간장 살짝. 간단하면서도 저염저당. 채소볶음은 기름 소량, 소금 대신 레몬즙 바질로 맛내기. 오늘 실천할 수 있는 저속노화 밥상 어렵지 않아요. 식재료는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단을 꾸준히 실천하면 피부가 맑아지고 혈압 혈당이 안정되고 소화력 에너지까지 좋아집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기억력, 뇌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노년에도 활력 넘치는 생활, 건강한 식탁에서 시작됩니다. 매끼 아주 작은 것부터 바꿔도 충분합니다. 밥 종류, 반찬 하나, 간식까지. 무리하지 말고 가족과 함께 즐겁게 실천해보세요. 식단 일기를 써보면 동기부여와 실천력도 쑥쑥 올라갑니다. 건강식탁 실천 여러분 모두 꼭 성공하시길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저속노화되는 하루, 오늘 저녁부터 시작해볼까요?